이 정복자 쉐이프 엘더는 각성제 여부로 두 개의 영향력을 가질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이 결합이나 분열, 영향력은 한 가지만 할 수 있다는 게 보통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열과 결합이 동시에 오는 건 불가능, 분열과 영향력이 있는 건 동시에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반지에 결합된 거 분할 안 돼요. 어, 분할 안 되는데 이제 눈으로 보는 것과 또 다르잖아요. 사실 백문의 불여일견이라고 한 번 보는 것보다 좋은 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수관에서 분할 두 개의 각 속성을 절반으로 분할하는 건데 영향을 받은 아이템, 이걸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영향을 받거나 분열 또는 결합된 아이템은 분할할 수 없습니다 라고 뜨게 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 결합 옵션이나 분열 옵션 그런 것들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것은 비단 요런 전쟁군주도 포함이에요. 하면은 영향을 받거나 분열 또는 결합된 아이템은 분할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헷갈리는 것들이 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분할은 아까 전에 봤다시피 아이템을 분리하는 거예요. 하지만 영향력 속성이 부여돼 있으면은 분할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제작 관련은 전부 다 가능해요. 자, 이 분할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냥 페노머스 역병 걸린 거미만 해가지고 두 개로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검은 모리건을 쓰게 되면 세 개로 분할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걸 좀 보여드리면 각 속성이 두 개로 분열된 아이템을 세 개로 만드는데 지금 옵션이 세 줄이죠. 이건 대상 아이템의 속성이 부족하다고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섯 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다섯 줄까지도 분열이 안 됩니다. 자, 피해 재단에서 가가지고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대상 아이템의 속성이 부여수가 부족하다고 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꼭 여섯 줄로 만들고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옵션 줄이 여섯 줄이 되면 이 아이템의 속성이 주문 피해, 번개 피해, 치명타, 일반 치명타, 마나, 마나 재생이 있잖아요. 요것이 요런 식으로 하나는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마나 재생, 주문 치명타 확률 마나 최대치, 주문 피해, 번개 피해 세 가지로 분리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쓰지 못하는 것이 나선형 반지, 평범한 목걸이, 집중된 목걸이처럼 옵션의 개수가 한 개 이상씩 제한되는 경우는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은 페노모스 역병 거미만 사용하는 아이템 두 개 각 속성의 절반을 적용하는 이 옵션이에요. 이 속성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이 이렇게 희귀 등급에 두 줄 이상만 있어도 이게 분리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쪽에는 힘 기절 지속시간, 한쪽에는 모든 주문, 요런 식으로 분할이 되게 되는 게 분할 아이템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작업대에 있는 모든 작업대 능력치도 가능하고 연결오브나 색채오브 같은 것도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렇게 분할된 옵션은 영향력 엑젤티드 오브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분열이라는 아이템은 옵션을 저렇게 약간 거무틱틱한 노란색으로 옵션을 고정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제작 관련으로 일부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일부분이 영향력이나 결합이 안 된다는 의미예요. 이 분열이라는 아이템은 분열의 오브를 사용하는데 속성이 네 가지가 있을 경우에만 분열이 됩니다. 물론 다섯 줄, 여섯 줄 때도 됩니다. 이렇게 세 줄이 있었을 때 여기에다가 하는 건 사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향력이 부여돼도 사용이 안 됩니다. 이렇게 결합 옵션도 안 됩니다. 레어 아이템의 네 줄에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네 줄이 됐을 때만 분열 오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은 어떤 경우에서든지 사라지지 않아요. 자, 이걸 카오스 오브를 돌려도 이렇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걸 정제를 써도 사라지지 않아요. 이게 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제인데, 이 복제는 원래는 칼란드라 거울을 사용해가지고 아이템을 똑같은 것을 복제하는 거거든요. 근데 가끔씩 금고를 열 때나 그럴 때 아이템이 복제해서 나옵니다. 그럴 때 복제라는 단어가 있어서 헷갈릴 수도 있어요. 이 아이템은 제작 관련된 것은 전부 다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색채 오브도 안되고 연결 오브도 안되고 jewel orb도 안됩니다. 그리고 가능한 것은 성유가 가능한 건데, 성유 중에서 투영 성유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하나 가져간 다음에 다른 성유들을 부여하면은 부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영 성유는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하는 분할, 분열, 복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투비였습니다. 투바.